어, 쌤이 적어주는 역함수에 관련한 이론 첫 번째 직접 바꾸기 일 번, 그지? 그 다음에 이 번에 f inverse x가 k면 에프케이가 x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
네.
정말 중요하다 이거는. 알겠지? 그게 이 번 그 별표 세 개짜리였어. 얘가 별표 두 개짜리야. 아, 제일 먼저 적었는데 제가 제일 안 중요하네, 그지? 쟤는 거의 지금 여기서 쓰고 그 이후에는 거의 쓸 일이 없어. 알겠지? 그래서 저것도 일단 알아두기는 한데 나머지 두 개가 훨씬 중요하다. 자, 기하학적 해석, 한마디로 그림으로 봤을 때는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무슨 관계야? 라는 건데 y는 x의 대칭이야, 서로서로. 그래서 만약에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해볼게. 여기가 y는 x야. 얘는 그래프는 아니야. 그냥 있는 거야. 이렇게 있고 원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해봐. 그럼 그것의 역함수는 대칭으로 생기게 돼 있어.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네.
알겠지? 자, 그래서 뭐 얘기는 다 했고 이제 문제에 가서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 <clears throat> 자, 봐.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대, 요렇게. 되겠지? 그럼 그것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겨야 되겠어? 요렇게 생겨야 되겠지?
네.
두 개가 서로 대칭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이렇게 하자니 찾기가 너무 어려워 보이거든? 맞지? 이걸 언제 다 찾아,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아까 쌤이 두 번째 요거 요거랑 콜라보 해서 쓸 거야. 자, 밑에 문제 보자. 일단 에프비 구해봐. 몸풀기로. 에프비 구하면 얼마야? 에프비니까 여기 타고 여기 탁 도달해서 y값 읽어버리면 되겠지.
네.
y값이 얼마야?
안 보이는데.
A죠, A. 왜냐면 얘가 y는 x이기 때문에 여기랑 전부 똑같은 거야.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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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맞네.
B고 C고 여기가 D고 이런 식인 거야.
아,
이것도 읽을 수 있어야 돼. 된 거지. 안 나와 있지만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에프비는 얼마? 쭉 올라가서 딱 탔더니 어, A랑 똑같네?
A.
A 값이 되는 거야.
사.
된 거지. 합성함수도 한번 연습해볼까? <clears throat> 자, 합성함수 연습해볼게. 백 번. 이거 너네 그거 좀 봐라. 문제. 백 번이 F의 합성의 F의 C라고 돼 있지? 안쪽부터 먼저 풀어야 되겠지? F에다가 F에다가 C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안쪽 거 먼저 풀어볼까? 에프씨 풀어봐. 얼마야? B 맞아? B?
네.
어, 그래서 여기가 B인 거야. 그럼 지금 어떤 상태에 온 거야? 에프비까지 온 거지.
네.
근데 에프비는 아까 얼마였어?
A.
A였잖아. 그래서 답은 A인 거야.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 다음에 백일 번 문제 좀 불러줄래?
F 합성수.
합성, 합성이야?
합성. 아, 합성이 한다.
이거, 이거 inverse지?
합성이 한다.
역함수지?
인버스.
응.
아, 역함수.
Inverse의 B야?
<laughs>
F inverse의 B 이렇게 된 거지. F inverse의 B야? 그러면은 첫 번째 방법은 뭐야? 실제로 역함수를 찾아서 거꾸로 읽어 들어가는 거야. 너무 어렵잖아, 이렇게 하려면은.
네.
어려운 거 보이지?
네.
그래서 이렇게 풀지 않고 이 번 이론이랑 콜라보해서 풀겠다. 그러면 F 인버스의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을 이미 아는 척 K라고 해버려.
네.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F에 K가 B가 된다.
K는 B.
아, 누구를 넣어서 B가 되는지 찾으면 되는구나.
네.
어디에서? 에프엑스에서. F inverse X에서 찾는 거 아니야? F inverse X가 답인데? 아니야. 그냥 에프엑스에서 찾는 거야. F에 누구 넣어야 B 나오는지 생각해봐. C지. 그래서 K가 C인 거야. K가 누군데?
어.
답. 답이 C인 거야. 그래서. 이해된 거야? 자, 오른쪽에 백삼, 백사 요, 요 오른쪽 거 있지? 저거 한번 풀어봐. 쭉 지금.